기다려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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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 사람 자르고. 야, 저 누구야? 저거 어디? 아, 이건 아니지! 기다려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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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 사람 자르고. 야, 저 누구야? 저거 어디? 아, 이건 아니지!
인성.
아, 씨. 아, 방 존나 빡세지네, 진짜로.
아, 인성킹 왔네.
아, 나 진짜, 아, 이건 아니지.
아, 아, 또 분위기 깨네.
아, 씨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. 잘하자!
가자.
가자!
아,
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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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가 밀게, 내가 밀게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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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봐라. 아, 형, 내가 형 밀게.
어. 아, 그래, 그래, 내가 먼저 갈게. 밀어봐. 그렇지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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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, 먹었어.
팀 이름은 팀, 어, 우리 팀은 팀 이름 대가리 팀이다.
초보 먹었어.
대가리 팀.
오케이, 오케이. 올 수 있지?
틈새 시장. 어, 있지, 있지.
야, 이거 너 배째 왼쪽!
엄마. 알았어, 알았어. 야, 야, 배치하면 부으셨다.
와, 나 연타 존나 잘 쳤어.
좋아, 좋아, 잘하고 있어. 영훈이 형 죽었어.
오케이! 나 달릴게.
가봐, 가봐, 가봐.
가봐, 가봐, 가봐. 내가 막을게.
응, 꺼져? 가서 유천이 넣어주고 수 빵 치고.
야, 야, 뒤에 존나 잘해, 노란색. 야, 노란색 존나 잘해.
어우씨, 영훈이 형.
야, 영훈이 온다.
어, 로봇 조심.
어, 피했어, 피했어.
오, 나이스.
오, 씨. 야, 내가 영훈이 막을게.
어, 영훈이 형 와봐봐. 영훈이 형 말고 없어. 로봇에 다 밀어, 밀어 죽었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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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뭐하냐?
아이, 숨 붙였지.
영훈이?
어.
야!
아.
아, 뭐야, 아, 씨. 야, 저거, 야, 저거 막아야 돼.
아, 아니, 아니, 아직 몰라.
야, 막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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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정신 차리라고!
아. 아, 잡아봐, 좀.
아, 잡아볼게. 아, 이거, 아, 이거 드래프트 없다고. 기다려봐. 짜!
어?
짜! 아, 나 부스 없어, 부스 없어.
꺼지기.
가봐, 가봐, 가봐.
나 먼저 갈게, 나 먼저 갈게.
어, 부스 없어, 부스 없어.
영훈이 형 대가리?
야, 꽂아, 꽂아, 꽂아.
뭐야, 이거?
야, 야, 존나 잘해.
돌대가리야? 안 밀려.
야, 존나 잘해. 야, 배째? 야, 기다려봐.
아, 나와, 나와.
가봐.
나한테 모든 걸 걸어.
알았어. 야, 야, 야.
아, 돼, 아, 아, 돼, 아, 대가리?
잠깐만. 됐어. 나 잡았어.
형 파고들어.
아, 아, 막았어. 막았어.
아!
병신아. 나 부스 없어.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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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뭐, 뭐야?
아, 뭐하냐! 야, 십일, 십일, 십일이야? 점수 왜 빡세냐? 아, 도현아, 거기서 네가 일 등 했으면 우리 점수 존나 벌렸다고.
아. 아니, 아니, 제대로 할게, 제대로.
자, 간다.
가자, 이.
아, 씨발.
아.
<laughs>
그치. 하나 모아주고. 슛.
오케이, 좋아, 일 등.
뽕. 뽕.
야, 나 이거 뚫을게, 뚫을게. 어떻게 뚫을게.
뽕.
야, 야, 뚫었어, 뚫었어. 가자.
금방 가다, 형은.
<laughs> 도망가, 도망가.
아이, 따라와, 따라와.
오케이, 오케이, 갈게, 갈게.
Follow me. Follow me. 어디 뒤에 김상수 follow me. 어, follow me.
가고 있어.
빨아.
아, 부서가 왜 없어?
지르고 보자.
없어, 부서? 부서 있어, 없어? 빨리 말해.
어, 없어.
없어, 그럼 내가 막아줄게.
없어.
막았어! 와, 야, 기가 막히게 막았어.
나이스!
가봐, 가봐.
이거지! 이거지!
가봐, 가봐. 막 못 가? 응, 못 지나가? 응, 못 지나가? 응, 못 지나가? 못 지나가? 응, 못 지나가? 야, 야, 다 막았어, 다 막았어.
나이스!
야, 영훈이 죽었다.
먼저 가, 먼저 가!
가게, 먼저 가게, 먼저 갈게.
오, 어, 포지션 체인지.
오케이.
야, 피콜로 새끼야, 빨리 가!
<laughs> 너 더듬이에 맞아볼래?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야, 원투로 끝내자.
야, 기가 막혔어, 기가 막혔어. 어.
가자, 가자. 야, 영훈이 없어.
가, 가, 가! 가라!
개가지?
아, 씨. 아, 이 새끼. 야, 뒤에 거리 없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들 원투만 하자.
야, 이거 잘하는 사람 여덟 명 모아놓고 하면 존나 재밌겠는데? 인정?
그러니까, 개치열해가지고.
그니까.
어떻게든 그 만원, 만원 얻을래 해가지고. 나 부스 이번에.
너 부스 있어? 몇 개야?
어, 있어.
있어?
두 개, 두 개. 하나 더 있어.
나도야! <laughs>
끝내자, 끝내자.
가봐, 가봐.
어?
지랄하지 말라고!
아, 다시.
야, 연타 존나 개지렸어.
점프 한번, 점프 한번 해줘.
<laughs> 아, 지랄하지, 아!
점프 한번 해줘. 오!
<laughs> 아, 뭐하냐고!
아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
음, 일 등 안 뺏겨? 음, 이게 바로 라인이야? 아!
어, 이 등 하면 만 원?
아!
아, 아, 어, 구라야.
나 감사합니다. 오만. 마지막 애결. 와! 야, 씨발, 할 수 있어?
야, 밀어줄게.
오케이. 아, 내가 밀게, 내가 밀게, 내가 밀게.
가봐.
가봐.
아, 형이 내가 밀게, 내가 밀게, 내가 밀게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아니, 아니, 아, 내가 민다니까.
아, 이 새끼 안 밀리네. 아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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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야, 야, 앞에서, 야, 뒤편한다. 야, 뒤편한다.
앞에서 또 뒷기 슬슬 잡네 이거. 아, 근데 어차피 이거 일, 일 등만 일 등 일, 사.
<laughs> 야, 잠깐만, 나 올라갈 수 있어.
아, 좋다, 좋다. 형이 차 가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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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 있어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나 차고로 가. 어, 저 니네 짱, 땅, 땅 뛴다, 땅 뛴다.
잡아볼게.
나왔어.
죽였어!
어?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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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어, 실수했어, 실수했어, 저 사람. 야씨, 난리 났다.
일 등이야! 일 등이야!
대가리, 대가리, 달려, 달려, 달려.
일 등이야! 이겼어!
마음이 가자. 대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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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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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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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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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사 등 하면 안 된다? 너 사 등 하면 너 재경기야?
뚝배기. 아, 사등.
사 등 하면 재경기야? 말해서 사 등 하면 재경기라고?
알았어, 알았어.
너 사 등 하면 안 돼?
사등 절대 안 해. 일 등만, 일 등만 해.
나 일 등이야, 일 등이야! 일 등이야! 나이스!
아,
야, 솔직히 말해가지고 씨발 오천원씩 나눠 갖는 것보다 한 명 몰빵 할래? 일 대일? 어?
아, 이거 이거 나한테 다 주겠단 말인가?
단판 승부? 아주 우리 도현 귀여워?
특히 내가 만 원 다 빼드리겠습니다.
간판이다. 와 씨발.
네.
와 씨.
너는 끝났어. 너는 끝났어.
어. <laughs>
아씨. 너는 너는 끝났어. 너는 너는 끝났어. 나는 여기서 부스터 뿡뿡뿡뿡 상수 빵꾸 뿡뿡뿡. 이건 몰랐지.
의미 없죠?
아,
<laughs>
내가 얘 이기고 만다잉. 앙잉. 좋아 좋아. 넌 뭐라 했어? 아, 대, 아, 대가리? 막버리기, 막버리기. 이 개새끼야!
나가 개새끼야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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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, 나가. 까 아웃 이 새끼야, 마만나이다. 아, 자만 자만심이 찌들어버렸죠?